접지 설비의 목적. 일. 감전 방지. 전기기기에서 발생하는 누설 전류나 지락 전류가 인체에 전해지는 것을 방지합니다. 이. 화재 예방. 지락으로 인한 과열이나 아크 발생을 억제하여 화재를 예방합니다. 삼. 기기 보호. 전기기기의 이상 동작이나 고장을 방지하고 수명을 연장시킵니다. 사. 보호계전기 동작 확보. 고장 시 보호계전기의 적절한 동작을 보장합니다. 오. 정전기 방지. 정전기 축적으로 인한 위험을 예방합니다. 육. 서지 및 노이즈 방지. 외부 전자파나 번개 등의 영향을 최소화하여 설비의 안정성을 유지합니다. 칠. 중성점 전위 상승 억제. 중성점 전위 상승을 억제하여 전력계통의 안정성을 확보합니다. 팔. 변압기 고저압 혼촉 방지. 고압과 저압 간의 혼촉으로 인한 위험을 방지합니다. 케이이씨 접지 시스템의 종류. 일. 계통 접지. 변압기 중성점을 접지하여 고저압 혼촉으로 인한 사고를 방지합니다. 티엔, 티티, 아이티 계통 등이 있습니다. 이. 보호 접지. 감전 보호를 위한 접지로 지락 시 접촉 전압을 허용값 이하로 억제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보호 접지는 제일 종에서 제사 종까지 나뉩니다. 삼. 피뢰 접지. 외부 및 내부 낙뢰로부터 건물과 설비를 보호하기 위한 접지입니다. 수뢰부, 인화도선, 접지극 등을 포함합니다. 사. 기타 접지. 정전기 방지나 노이즈 방지 등을 위한 기능성 접지로 등전위 본딩이나 특정 설비의 기능적 요구에 맞춘 접지가 포함됩니다. 티엔 계통의 정의 및 보호. 티엔 계통은 전력 계통의 한 점을 대지에 직접 접지하고 전기 설비의 노출 도전부를 보호 도체를 통해 그 점에 접속하는 접지 방식입니다. 티엔 계통에서는 고장 루프 임피던스와 차단기 작동 전류 아이에이의 곱이 공칭 대지 전압 유오 이하가 되도록 설계되어야 하며 고장 시 전원은 자동으로 차단됩니다. 이 방식은 고장 시 지락 전류가 빠르게 흐르고 차단기가 즉각 동작해 전원을 차단함으로써 안전을 확보합니다. 이십오 칠 이십오 칠 팔 source. 티엔 계통의 종류. 일. 티엔씨 계통. 중성선과 보호도체의 기능을 하나의 팬도체로 결합하여 사용하는 방식입니다. 배전 계통에서 팬도체를 추가로 접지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팬도체가 손상될 경우 보호 기능이 저하될 수 있으며 신뢰성이 낮습니다. 이십오 일 source. 이. 티엔에스 계통. 중성선 N과 보호도체가 별도로 배치된 방식입니다. 배전 계통 전체에 걸쳐 중성선과 피이 도체가 완전히 분리되어 있기 때문에 전기적 간섭이 적고 보호 기능이 확실하며 신뢰성이 높습니다. 삼. 티엔씨에스 계통. 계통의 일부에서는 피엔 도체를 사용하고 나머지 부분에서는 중성선과 보호 도체를 분리하여 사용하는 방식입니다.
주로 수전단 이후에서 PEN 도체를 중성선과 보호도체로 분리하여 적용하며 티엔씨와 티엔에스 방식의 장점을 결합한 방식입니다. 티티 계통의 정의. 티티 계통은 전원의 한 점을 대지에 직접 접지하고 설비의 노출 도전부는 전원 접지 전극과는 전기적으로 독립적인 접지극에 접속하는 방식입니다. 티티 계통의 특징. 일. 계통 접지와 기기 접지 분리. 전력 계통의 접지와 전기 설비의 접지가 완전히 분리되어 있습니다. 즉, 기기에 노출된 도전부는 독립된 접지극에 연결되며 이는 전력 계통의 접지점과는 분리됩니다. 이. 자동 차단 조건. 티티 계통에서는 알아이 오십 부대 조건을 충족해야 합니다. 여기서 알엔은 기기 접지 저항, 아이엔은 차단기 작동 전류로 이를 통해 감전 위험을 방지합니다. 삼. 보호장치. 과전류 차단기 외에도 누전 차단기를 사용하는 것이 권장되며 이를 통해 고장 발생 시 빠른 차단을 보장합니다. 삼. Source. 아이티 계통의 정의 및 특징. 일. 정의. 아이티 계통은 전력 계통의 충전부를 대지와 절연시키거나 임피던스를 통해 대지에 접속하는 방식입니다. 이때 기기 접지는 전원부 접지와 완전히 분리됩니다. 이. 전원부 절연. 아이티 계통에서는 전력 계통의 충전부가 대지와 절연되어 있거나 임피던스를 통해 접지됩니다. 기기 접지와는 완전히 분리된 상태를 유지합니다. 삼. 고장 시 전류 특성. 기기 절연 사고 시 대지 정전 용량을 통해 매우 작은 전류만 흐르기 때문에 허용 접촉 전압인 오십 볼트를 초과할 가능성이 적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감전 위험이 낮아 안전합니다. 사. 주요 사용처. 아이티 계통은 주로 감전 사고를 방지하기 위해 병원이나 화학공장 등에서 사용됩니다. 오. 감전 보호장치, 정단적 과전류 차단기 등을 설치하여 일 차 고장 발생 시에도 안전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보호접지. 일. 정의. 보호접지는 고장 시 감전 보호를 목적으로 기기의 노출 도전부를 접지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는 전기기기의 금속 외함이나 도전성 부분을 대지에 연결하여 고장 전류가 발생했을 때 인체를 통하지 않고 안전하게 대지로 방전되도록 설계됩니다. 이. 작동 원리. 노출 도전부를 보호 도체를 통해 접지극에 연결하여 고장 시 고장 전류를 대지로 방전함으로써 감전 위험을 방지합니다. 이는 일반적으로 전기 설비에서 널리 사용하는 기본적인 보호 방식입니다. 피뢰 접지. 일. 정의. 피뢰 접지는 외부로부터 오는 낙뢰로 인한 전기적 손상을 막기 위해 사용하는 접지입니다. 주로 번개나 서지로 인한 전압 상승으로부터 건물 및 설비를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 피뢰 시스템. 피뢰 시스템은 크게 다 외부 피뢰 시스템과 내부 피뢰 시스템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외부 피뢰 시스템, 수뢰부, 인화도선, 접지극으로 구성되며 건물 외부로부터 직접적인 번개를 피하기 위한 설비입니다. 내부 피뢰 시스템, 서지 방지 장치 에스피 등을 사용하여 내부 전자기기를 보호하고 등전위 본딩을 통해 전위차로 인한 전기적 손상을 방지하는 시스템입니다. 삼. 뇌서지 저감 설계. 내부 피뢰 시스템에서 에스피를 이용하여 서지 전압을 감소시키며 주요 보호구역 피즈를 설정하여 전력 회로나 통신 회로에 대한 보호를 강화합니다. 접지 시스템의 시설 방법에는 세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일. 단독 접지. 각 설비가 독립적으로 접지되는 방식으로 다른 설비와 전위차가 생기지 않도록 설계됩니다. 이. 공통 접지. 고압, 저압 등의 여러 설비가 하나의 접지 시스템을 공유하여 설치되는 방식입니다. 삼. 통합 접지. 전기, 통신, 피뢰 등 다양한 설비를 하나의 접지 시스템으로 통합하여 설치하는 방식으로 등전위로 연결하여 감전 위험을 줄입니다. 단독 접지, 정의, 접지를 필요로 하는 설비들을 각각 개별적으로 접지하는 방식입니다. 이. 계통도, 각 설비, 특고압, 고압, 저압, 저압, 통신, 피뢰 등과 독립적으로 접지되며 접지극 사이에 이격거리를 유지합니다. Read, 충분한 이격거리 이십 미터 이상을 확보해야 합니다. 접촉 전압, 보폭 전압 등을 고려해야 합니다. 싼 설비 기기의 과전압 내성을 고려해야 합니다. 삼. 특징, 뇌전류 서지에 의한 기기 손상을 독립적으로 보호할 수 있습니다. 가장 이상적인 접지 방식으로 평가됩니다. 싼, 접지극 간 전위차 발생 우려가 있으며 민감한 기기에 독립 접지를 시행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공통 접지 일. 정의, 고압 및 특고압 접지 계통과 저압 접지 계통이 등전위가 되도록 공통으로 접지하는 방식입니다. 이. 계통도, 특고압, 고압, 저압, 저압 설비는 공통 접지로 연결되며 통신과 피뢰 접지는 단독으로 시설됩니다. 삼. 특징, 각 설비가 다른 설비에 영향을 주지 않으며 전기, 통신, 피뢰 설비 등의 접지 계통이 공통으로 관리됩니다. 접지극 간 고른 전위 분포가 가능합니다. 삼. 접지극 수가 줄어들어 경제적입니다. 염, 특고압, 고압, 저압 간 전위 상승 시 파급 위험에 대비한 대책이 필요합니다. 접지 저항을 낮출 수 있어 효과적입니다. 통합 접지 일. 정의, 전기설비, 통신설비, 피뢰설비뿐만 아니라 수도관, 가스관, 철근 등의 금속부를 함께 접지하여 인체 감전 우려를 최소화하는 방식입니다.
이. 계통도. 사람이 접촉할 수 있는 모든 도전부가 연결되어 등전위로 형성되며 특고압, 고압, 저압, 통신, 피뢰 설비가 모두 통합 접지로 연결됩니다. 삼. 특징. 모든 도전부가 등전위를 형성하고 접지 저항을 십 옴 이하로 유지합니다. 전위 상승에 따른 파급 위험에 대비한 대책이 필요합니다. 삼. 접지 전극이 손상되거나 성능이 악화되면 모든 설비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일. 접지 전극의 수가 적어 가장 경제적인 방식입니다. 접지 시스템의 세 가지 방식인 단독 접지, 공통 접지, 통합지를 비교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일. 신뢰성, 단독 접지 낮다, 공통 접지 높다, 통합 접지 최대. 이. 경제성, 단독 접지 도심지에서 고가, 공통 접지 저렴, 통합 접지 최저. 삼. 전위 상승, 전위 상승 발생, 공통 접지 고른 전위 분포, 통합 접지 등전위. 사. 타기기 영향, 단독 접지 적다, 공통 접지 크다, 통합 접지 크다. 오. 접지 저항, 단독 접지 높다, 공통 접지 낮다, 통합 접지 최저. 육. 단독 접지, 대지 저항률이 낮고 소규모 건축물에 적용. 공통 접지, 도심지의 대형 건축물에 적용. 도심지의 대형 건축물에 적용. 일. 접지 시스템의 구성 요소. 일. 접지극, 접지도체를 사용하여 주 접지단자에 연결된 전극으로 전기 설비의 접지를 위해 대지와 연결된 도체입니다. 이시 소스. 이. 접지도체, 접지단자와 접지극을 연결하는 도체입니다. 주로 전기적 연속성을 유지하며 큰 고장 전류가 흐르지 않는 경우 구리 영 점 오 이상, 철 오십 퍼센트 이상의 단면적을 필요로 합니다. 이. 일 대 일 소스. 보호도체, 주 접지단자와 노출된 도전부를 연결하여 감전 방지 역할을 하는 도체입니다. 사백오십 칠백오십 볼트 비닐 절연 전선 또는 에이치에프아이엑스와 같은 전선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 등전 위본딩 도체, 계통 외 도전부를 접지 시스템과 연결하는 도체입니다. 보호 도체와 동일한 전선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접지 시스템 구성 요소 간략 설명. 일. 보호 도체, 전기기기의 금속 외함 등 노출된 도전부를 감전 방지 목적으로 접지하는 도체. 이. 보호등 전위 본딩용 도체, 다양한 금속 설비 간 전위차를 없애기 위해 연결하는 도체. 삼. 접지 도체, 주 접지 단자와 접지극을 연결하여 고장 전류를 대지로 흐르게 하는 도체. 사. 보조 보호등 전위 본딩용 도체, 수도관, 가스관 등의 계통 외 도전부를 본딩하여 전위차를 없애는 도체.
오. 주 접지 단자 B. 접지 시스템의 중심 단자로 모든 접지 도체와 보호 도체가 연결됨. 육. 전기기기 노출 도전부. 전기기기의 금속 외함과 같은 노출된 도전부. 칠. 철골 및 금속 덕트. 철골 구조물 및 금속 덕트와 같은 계통 도전부. 팔. 수도관, 가스관. P. 수도, 가스 등 외부 계통의 금속 부분. 구. 접지극. 대지와 직접 연결된 도체로 고장 전류를 대지로 흘림. 십. 접지 시스템에 포함되는 기타 금속 장치. 접지 시스템 요구사항을 다음과 같이 설명할 수 있습니다. 일. 전기 설비의 보호 요구사항 충족. 캣은 계통 접지 방식의 적용으로 전기 설비를 보호합니다. 케이씨 이백 엠 저압 전기 설비의 안전을 위해 보호가 필요합니다. 케이씨 고압 및 특고압 전기 설비의 안전을 위한 보호가 필요합니다. 접지 설비가 적절히 구성되어야 합니다. 이. 지락 전류와 보호도체 전류를 대지로 전달할 것. 차단 시간 동안 고장 전류에 의해 발생되는 기계적, 열적 응력에 견딜 수 있어야 합니다. 케이씨에서 정한 보호도체의 최소 단면적을 따라야 합니다. 삼. 전기 설비의 기능적 요구사항 충족. 약전 설비의 기준 전위와 등전위가 확보되어야 합니다. 건축물 내부의 피뢰 시스템 접지, 서지 및 노이즈 방지 기능을 갖춰야 합니다. 사. 접지 저항값 충족. 부식, 건조, 동결 등 대지 환경 변화에도 접지 저항값이 충족되어야 합니다. 인체 감전 보호를 위한 안전전압은 교류 오십 볼트 이하로 유지해야 합니다. 이러한 요구사항을 통해 접지 시스템은 전기 설비의 안정성과 인체 보호를 보장합니다.